진짜로.
안녕하세요. 저는 당근 유튜브의 당근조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재민이라는 사람이랑 같이 해볼게요. 재민이 안녕하세요.
많은 바코드 찍을 때 무슨 기분인지 묻고 싶은데
네, 노래가 벌써 틀어졌는데 그만 이제 해볼게요.
노래가 아니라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준범이 동생이 나올지? 이름이 뭐지?
저의 배사랑.
어?
어디에나 있구나.
아, 배서연이.
우린 너만 보고 살도록 배웠으니까 주위에 남아있던 행복을 놓쳐 빛나지 못하는 거야. 잠깐 반짝하고 말까 like barcode 빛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영수증을 챙겨줘 우리 추억을 위해. 영수증을 벌줘 마지막 존심을 위해.
아,
네. 다음에 기다리세요.
못생겼다. <laughs> 못생겼다. 아, 잘 됐대. 핸드폰 깨진 이번에는. 난 발로 안 찼다. 코핑 신고한다.
야, 내가 신난다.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고요. 자, 계속 연결되는 것 같은데.
난 내 옆에 있어. 모두가 널 내려다보는 이 늪에 있어. 넌 내 옆에 있어 주기를 바랬던 마음 아직 선명히 남아있어. 등 돌리던 날 나 혼자 내 옆에 있어. 혼자 내 옆에 있어. 저 래퍼들은 널 비웃고 하늘 날고 있어. 난 알고 있어. 애초에 알고 있었어. 흐려져가는 시야를 탓하고 있어. 난 이 늪에 있어. 난 이 늪에 있어.
뭐?
아주 더럽고도 추잡한 냄새도 못 맡을 정도로
아, 이 게임 때문에. 나 핸드폰을. 아, 신발 왜 밟아?
네, 살드락. 아직 안 끝났나요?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게? 전에 노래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랩 겁나 못하는 사람 당근.
Happy you, see you, see you, happy you, happy you, happy you. 아닌가요?
아! 저기 님.
아! 아, 변태야?
변태는 너야?
나 이기는 거 하고.
지금 뭐해? 아, 지금 뭐 하냐고요?
뭐?
아, 발 치워! 경찰서 신고해버린다.
욕했어 너? 뭐 욕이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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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너 방금. 어?
여기 아니래.
욕이야.
아니래.
얘 니 이거 해봐 이렇게.
여기.
아, 욕 아니야. 이거 아닌데.
네, 욕이란 말 없고요. 자.
방금 아까
띠띠띠에입니다.
당근 유튜브에 당근이 <laughs>
자, 저기요.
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오, 무섭다.
저기요, 그건 잘못.
오, 나 때리네 당근이. 아!
저기요, 아니고요.
나 왜 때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그리고 좋아요는 매일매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지 마세요. 구독 눌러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끝나고요. 다음 2편에 저가 부르는 때도 다시 와주세요. 바이바이.